같이 무료로 맛있다.
그러니까 우리 번갈아.
살라미까지.
근데 왜 이래 불이, 불이 빨리 안 붙냐?
아, 불 올라왔어.
응?
맞아, 아까 말하려다
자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올 여성팀 또 처음이네.
감사히 먹겠습니다. 음.
첫 피스 먼저 먹고 끓어요.
나는 너무 가깝게 음, 거기 거기 거기.
예, 빨리 먹어요. 시장을.
아니요, 전 됐어요. 아니,
아, 이거 또, 또 멋쟁이 아가씨들이 왔구만. 또, 이, 또 살림을 다 갖고. 응?
살림을 다 갖고 마트 털었어. 멋져. 이거 먹을 줄 아는 사람들 아니야. 그 정도.
맞아.
맛있게 먹어. 다 먹고.
원래 허리 풀고 먹는 거야, 놀러 와서.
그리고 어제 저 언니들 봐라. 막 아침에 보니 막, 내 나갈 때까지 자고 있대. 그래서, 아, 역시 여행은 그거다.
여행할 줄 아는구나.
먹고 자는 거야, 쉬는 거야. 최고지, 그게.
맞아요.
이, 이 친구들은 오늘 아홉 시 반에 나간다. <laughs>
어, 일곱 시에 연락 왔어요. 안 일어나고 뭐 하냐고. 어. 밖에 나가야지.
어, 음.
맞아요.
잘 먹어, 잘 먹어. 응?
좋아.
치즈가 맛있어, 캐리는. 잘 못 먹네?
천천히 먹는 타입이야.
아, 그래요?
앉아있으면 천천히 먹는 냉장고 없다. 아, 이 물 좋은데, 냉장 좀 있으면 더 맛있는 게 나온다. 안 해, 안 해.
아는데.
응.
뷔페에서 딱 한 번씩 돌아보는 사람들이 잘하는 거야. <laughs> 접시 안 들고. 응, 뭘, 어, 어, 뭐 어디부터 가야 될지.
비싼 거 스캔해놓고.
치즈 뭐, 좋아해요? 응, 좋아해요.
네, 좋아해요. 안 치죠.
얘가 더 비싸.
뭐,
네, 음료수요.
음료수가 어딘데? 음료수 있네, 음료수 있네, 음료수, 음료수 있네.
감사합니다.
이거는 제주도산이에요.
진짜요?
응.
아,
응. 순수?
네.
진짜? 어, 나는 또 유럽에서 온 줄 알았어. 음식 스타일이
어디 갔어요?
그럼 내가 요리, 요리, 그러니까.
외식 쪽에 있는 것 같은데? 맞죠? 응, 응. 치즈 칼질 못하거든.
<laughs>
국물이 쫄다 쫄다 이거 다 볶아 먹었다. 엄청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버섯은
어, 냄새 미쳤다.
장난 아니죠. 미쳤지? 어, 괜찮? 내 친구 닮았는데?
그죠?
응, 귀엽다. 누구 있어?
난 내 친구인 줄 알았어. 너무 뭔가 어디서 본 사람이야.
우리가 그 미디어에서 많이 본 그, 어, 이미지가 있네.
응. 익숙한 얼굴이야. 모기다. 모기야? 지금 굉장히 긴데?
어, 모기 아니야. 벌레, 벌레, 그냥.
원래
어.
진짜. 오마카세.
내가 뭐 갖고 있다고?
뭔가
응? 오빠가 뭐 갖고 있다고? 토치 운영, 그럼 토치 운영 자격증이라고 있어.
자격증.
토치 이거 아무나 드는 거야. 야, 이거 지금 먹으려고 또 호주에서 직송으로 보냈네. 아, 이 친구들 보통 내기들은 아니야. 항공 직송 토치살입니다. 호주에서 바로 날라오는 거.
신선 제대로네. 와.
아, 이 친구들이 보통 사람이다. 다음에 또 다시 와.
아직도 심하네.
소식선이야.
말만 들어도 질 거다. 근데 여기 여기 진짜 잘, 잘 먹었어요. 너무까지 먹. 그래.
아, 그래.